요즘 내 몸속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돌아다니고 있는 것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이것은 온갖 질환을 다 만들어 우리를 늘 골골하게 만드는 주범이라고 하는데요. 나를 늘 골골하게 만들고 약봉지만 늘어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지금도 혈관 속에 돌아다니고 있는 만성염증입니다. 내 혈관 속에 돌아다니는 만성염증을 그냥 두면 사는 동안 20년 이상을 만성염증으로 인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골골하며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혈관 속 만성염증을 싹 제거하는 놀라운 식품이 있었습니다. 아프지 않고 팔팔하게 살고 싶다면 오늘 영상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옛날에 비해 수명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옛날에 비해 잔병치레도 잦고 아픈 것도 늘어났지요. 수명이 길어진 만큼 질병에 시달리는 시간도 늘어나게 된 겁니다. 나이가 들면 공기 좋고 경치 좋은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노년은 병원 접근성이 좋은 곳에서 살아야 된다, 이런 말들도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나이 들면서 아픈 곳이 많아져서 병원 갈 일이 늘어나기 때문인데요. 그러니 병원이 가까운 곳에 살아야 아플 때 병원 가기가 수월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건강 수명은 줄어들고 골골하며 아프게 사는 날이 많아진 이유가 바로 만성질환이 증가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평균 수명이 늘어난 현대인들은 사는 동안 약 20년 정도를 여러 가지 질병에 시달리며 아프게 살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20년 정도를 아프게 살아야 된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우리는 며칠만 아파도 그 고통이 너무도 큽니다. 그런데 이렇게 긴 세월 아프게 산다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힘들게 되지요. 오래 장수하는 게 좋은 건 아프지 않고 건강할 때 좋은 겁니다. 병석에 누워서 오래 사는 건 살아도 사는 게 아니지요. 그러면 노년을 골골하게 만들고 약봉지 숫자만 늘어나게 만드는 만성질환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체내 만성염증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게 만성염증이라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만성염증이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급성염증과 달리 몸속에서 끊임없이 생기는 미세염증이 만성염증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만성염증은 뚜렷한 증상이 없다는 게 이게 큰 문제라는 겁니다. 왜냐? 뚜렷한 증상이 없어서 방치하게 되는데 이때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동맥경화, 암, 치매 이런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중증 질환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만성염증은 한 곳에 가만히 있지 않는다고 합니다. 혈관을 타고 온몸 구석구석을 산책하듯이 다 돌아다니며 못된 짓거리를 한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못된 짓을 하느냐?
세포 노화와 변형을 일으키고 면역력 반응을 지나치게 활성화해 면역계를 교란시킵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알레르기, 아토피, 천식 이런 자가 면역 질환과 비만, 당뇨와 같은 대사질환부터 습진, 건선 이런 피부 질환까지 다 발생하게 만드는 주범이라는 겁니다. 또한 만성염증은 암 발병률도 높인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만병의 근원으로 지목되고 있는 게 만성염증입니다. 그러면 만성염증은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요? 원인을 알아야 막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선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대기 오염물질을 꼽는다고 했는데요. 미세먼지나 흡연, 황사 이런 아주 작은 입자의 대기 오염물질은 몸속에서 염증을 유발한다는 겁니다. 작은 입자의 대기 오염물질은 코에서 걸러지지 않아 바로 폐로 들어가 흡수되는데, 이때 우리 몸은 오염물질을 없애기 위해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된다는 거지요. 이렇게 염증 반응이 생겼다 없어졌다를 반복하면서 만성염증으로 진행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인공식품 첨가물과 내장 비만도 만성염증을 유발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내장 비만 지방세포가 아디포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을 분비해 각종 염증 질환이 발생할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러면 체내 만성염증 수치가 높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만성염증이 있어도 특별한 증상이 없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이유 없이 여기저기 온몸이 아프거나 늘 피곤한 만성적인 피로감과 불쾌감이 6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근육통, 권태감이 지속된다면 체내 만성염증 수치가 높아졌을 수 있다고 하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무서운 만성염증을 없애주는 식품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역귀나 톳, 김 이런 갈조류가 만성염증에 큰 도움을 주는 식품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갈조류에 함유되어 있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후코이단 성분은 면역세포인 NK세포를 활성화시켜 항암작용까지 한다고 알려져 있는 성분입니다. 또한 후코이단은 면역세포인 NK세포를 강하게 해주는 작용으로 각종 면역질환과 만성염증에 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후코이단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물론 미역이나 김, 톳, 다시마 이런 걸 섭취해도 됩니다만 더 간편하고 흡수가 잘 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그것은 바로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입니다. 그런데 그냥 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시는 물에 후코이단이 들어간 물이 있다고 하는데요. 즉 물만 마셔도 후코이단을 섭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하필 물에다 후코이단 성분을 넣은 걸까요? 거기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후코이단은 물로 마실 때 흡수가 잘 되기 때문입니다. 분말이나 캡슐은 위에 도달해야 흡수가 시작돼 물보다 흡수가 느리다고 하는데요. 물은 혈액에 단 30초면 흡수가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후코이단의 빠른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후코이단은 갈조류인 미역 1kg에서 단 1g 정도만 추출되는 아주 귀한 성분입니다.
그래서 마시자마자 바로 흡수되게끔 물로 마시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 물이 바로 태초수입니다. 그런데 태초수는 그냥 물이 아닙니다. 미네랄 함량이 일반 생수보다 무려 10배나 많은 충북 영동 일라이트 암반지대에서 취수한 물로서 pH 8.0의 알칼리수인데요. 여기에 후코이단까지 들어갔으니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물입니다. 또한 태초수는 100% 국내산 미역귀 후코이단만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고품질 후코이단의 기준인 황산기 함량이 무려 30% 정도나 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물은 우리 몸에 바로 흡수되는 만큼 안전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 6년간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먹는 샘물 제조업체 중 무려 75%가 먹는 샘물 제조 기준을 위반했다는 뉴스 다들 보셨나요? 그중 절반은 대장균, 발암물질인 크롬 이런 게 검출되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수를 선택할 때는 발암물질과 세균이 불검출된 물은 아닌지 확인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우선 태초수는 발암물질 크롬, 대장균이 검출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자가품질 증명서, 방사능시험 성적서 불검출, 할랄 인증서, ISO 인증서까지 받을 정도로 꾸준한 품질관리 노력을 하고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혹시 후코이단이 들어갔으니 비리진 않을까 걱정되시나요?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비린 맛 없이 깔끔한 물맛이라 남녀노소 누구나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물은 매일 마셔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왕 마셔야 되는 물이라면 이제부터 나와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해 그냥 아무 물이나 마시지 마시고 후코이단이 들어간 태초수를 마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태초수를 마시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후코이단까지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